조금 얘기를 전환시켜서 이제 NFT 얘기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 기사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십 분 만에 육십오억을 벌었다. 누가 벌었냐? 그라임스라는 사람입니다. 앨런 머스크의 여자친구로 더 유명하죠. 기사가 정말 많이 떴었어요, 한동안. 그리고 NFT를 이렇게 빵 띄운 장본인이 이 사람입니다. 그 전에도 얘기가 오고 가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이 시점을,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NFT의 전과 후가 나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림을 팔아서 육십오억을 벌었대요, 이십 분 만에. 근데 되게 재밌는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슨 그림을 어떻게 팔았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제가 가져왔어요. 요 그림들을 판 겁니다. 이게 디지털 파일로 돼 있는 건데 여기 가만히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가격들이 좀 이상해요. 하나 사십만 불짜리는 있어요. 제일 큰 거, Death of the World라는 이제 제일 큰 게 있는데 나머지는 이십 달러, 이십 달러 이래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육십억을 벌었지? 이 가격이 맞나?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자세히 뜯어보면 재밌어요. 베, Battle of the War Nymphs라는 이제 요 그 작품이고요. 아랫단의 맨 왼쪽에 있는 그림입니다. 아랫단의 맨 왼쪽에 있는 그림인데 요 그림을 열 개를 팔았습니다. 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렇게 큰 돈을 벌 수 있죠. 요 그림 하나예요. 요 그림 하나. 맨 아래쪽, 저 왼쪽에 아래쪽에 맨 왼쪽 그림을 보시면 되는데 저 그림이에요. 다 보시고 계시죠? 요 그림을 열 개 팔았어요. 어떻게 했냐? 저거를 열 번 만들었냐? 아니에요. 저거 파일 하나를 만들고서 열 번 복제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한 어떤 거는 십일만 천백십일 불에 팔리고요. 어떤 거는 만 백 불에 팔렸어요. 신기하죠? 생각을 해보세요. 요거 하나로 열 점을 경매해서 이십오만 달러를 벌었는데 그림은 하나예요. 근데 같은 디지털 그림이 열 개예요. Copy paste 했으니까 똑같은 물건이에요. 근데 가격이 달라요. 그리고 복사본이 아니라고 주장을 해요. 근데 더 재밌는 건 구매자들이 이걸 소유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뭐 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모두 감상하고 계십니다. 막 복잡하죠. 뭐지 이건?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이 파일을 사려고 어떤 사람은 만 백 달러를 지불을 했고 어떤 사람은 십일만 천백십일 달러를 지불했어요. 이미 숫자에서 보시듯이 장난기가 다분하죠. 십일만 천백십일 달러 비딩을 한 게. 이거 crypto fund에서 비딩한 겁니다. 장난이 더 많죠, 여기에. 보시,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삼, 사분기를 기준으로 거래 시장이 크게 뛰었어요. 요새는 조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요새는 조금 줄어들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라는 거예요. 뭐라고 설명을 하기 전에 전문가들의 얘기를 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데이비드 호크니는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지만 굉장히 유명한 작가입니다. 예술가예요. 이 사람은 비플이라는 작가의 NFT 작품은 보잘것없고 우스꽝스러우며 NFT는 국제적인 사기 협착꾼들이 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뉴욕타임즈에는 유망 작가의 작품을 사던 미술 컬렉터들이 NFT에 뛰어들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옹호론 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미술품은 원래 가치 저장 수단이었으며 NFT는 좀 더 현대적인 미술 투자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 딱 요 두 뭐라 그러지? 의견을 보시면 감이 확 오실 거예요. 기존의 예술산업계에선 이걸 어떻게 보냐면 예술 작품을 보는 거예요. 근데 이 NFT를 활용하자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 거래 가능성과 자산으로서의 미술품을 보는 겁니다. 시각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술품을 예술적 가치로 접근을 하는 사람들과 예술품을 자산적 가치로 접근하는 이 둘의 차이입니다. 사실 요게 핵심이거든요. 이 시장을 보는 시각의 차이는. 되게 많은 얘기들이 있었어요. 뭐 마이클 윙, 윙클만이라는 사람은 이제 이 사람의 활동명이 비플인데 어, 제작을 해서 팔았고 칠백팔십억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재밌는 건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라임스의 작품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작품의 구, 구매자가 NFT 펀드 운용사예요. 우리가 지금 언론에서 보는 어떤 작품이 얼마에 팔렸다, 어떤 작품이 얼마에 팔렸다는 사실 crypto 펀드들이 대부분이 구매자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이 비플이라는 작가와 이 cryp, crypto 펀드인 메타버스의 창업자인 순다레사는 아는 사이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대부분 이런 얘기들을 잘 안 하고 얼마에 팔렸다면 얘기 자꾸 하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이 NFT 시장에서 가, 거래된 가장 비싼 작품들의 거래를 보면 대부분이 펀드들이 구, 그 펀드들이 구매를 했고 펀드가 아는 사람들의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이너 서클의 풀에서 거래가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실 예술계에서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가격이 진짜 맞는 가격이냐라는 이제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자꾸 일어나다 보니까 뱅크시가 되게 재밌는 이제 활동을 합니다. 뭐냐면 자기가 이제 제작했던 모런이라는 바보들이라는 이제 그 작품이 있는데 그 작품을 블록체인, 블록체인 개발 기업인 인젝티브 프로토콜이라는 데서 십만 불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더니 이 인젝티브 프로토콜이 뭘 했냐면 이 작품을 NFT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면서 유튜브에다가 뭘 이제 이 방송을 하냐면요. 생각을 해봐라. 이게 온라인으로 거, 그리, 그림이 거래가 된다? 그리고 온라인화가 됐으면 원본은 어떻게 해야 되냐 해서 태워버립니다. 이제는 원본이 없기 때문에 파일이 원본이 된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의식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작품은 이십일 년 삼월 칠일에 삼십팔만 달러, 네 배가 올랐죠. 삼십팔만 달러에 거래가 됩니다. 재밌죠? 이게 뭘 보여주냐면 현실 세계에서의 작품이 온라인화가 돼서 판매가 된다면 도대체 현실 세계에서의 작품과 온라인상에서의 작품은 어떻게 구별이 되는 거며 둘은 차이가 있는 건지, 차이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originality의 문제는 무엇인지에 대한 문제를 이야기한 겁니다. 우리도 얼마 전에 이제 천경자 작가의 작품을 그 NFT로 만들어서 팔려다가 제동이 걸린 적이 있죠. 다 저작권이 있는 물건들이에요, 이게. 이거는 구매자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지만 아무 작품이나 NFT로 만드는 건 당연히 불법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오리지널 작품들은 우리가 사고, 살고 있는 현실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규범의 규제에 적용을 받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내, 내가 온라인에서 잘 살고 있더라도 오프라인에서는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작품이나 이제 NFT로 만들면 안 되고요, 당연히. 계속 돈 얘기만 해요, 사람들이. 근데 이런 시도들도 있습니다. 가상 갤러리를 구축하려는 노력들도 있고요, NFT로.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문제는 별로 인기가 없어요. 돈 얘기를 안 하면 인기가 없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모두가 시장 얘기를 해요. 근데 문제는 시장은 항상 바뀌어요. 그래서 NFT의 기본과 기본적인 이해와 사회적 맥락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교보문고에 가서 얼마 전에 비트코인에 관련된 책을 찾아보려고 했어요. 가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난 비트코인이 궁금한데 첫 페이지를 열잖아요. 블록체인이 나와요. 그럼 저 항상 화를 냈어요. 제가 이제 경제학자다 보니까 기술 잘 모르거든요. 화를 냈어요. 왜냐하면 아니 나는 비트코인이 궁금한데 왜 자꾸 기술을 알려주냐. 그리고 제가 여기저기서 얘기하면서 다닐 때도 하는 말이 비트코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블록체인을 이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술을 무시하세요. 모르셔도 돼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NFT는 반대예요. 되게 억울하지만 기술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NFT는 기술 그 자체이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뭔가를 활용하기 위해서 나온 물건이거든요.
거래 메커니즘이고 화폐처럼 쓰인다 그러고 자산이다 보니까는 블록, 그 비트코인 자체를 이, 비트코인 자체의 활용을 이해하는데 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어도 됐지만 NFT는 등기를 하는 방식인데요. 이게 그냥 기술이에요, 기술. 그러다가 보니까 기술을 이해를 못하면 도대체 이게 왜 필요한 건지에 대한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NFT는 크게 smart contract과 블록체인 그리고 데이터 인코딩, 주소와 거래의 네 가지 기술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데이터 인코딩이나 주소와 거래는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특정 파일을 전자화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데이터를 인코딩해야 되는 거고요. 그 전자화시키는 과정을 데이터로 만드는 과정을 데이터 인코딩이라고 부르고요. 주소와 거래가 있어야 내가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두, 아, 오른쪽 단의 두 가지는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 블록체인과 smart contract이 사실은 문제입니다. 블록체인은 분산원장이에요. 분산, 분산원장이고 분산형 네트워크의 거래를 처리하기 위해 수행되는 작업 증명 알고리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복잡하죠. 블록체인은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여러 사람이 모여서 거래를 스스로 처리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블록체인은. 블록체인 기술이 뭡니까? 라고 하면 아, 얘, 얘, 보통은 다 중앙에서 거래소 같은 데서 거래를 처리를 해주는데 내가 거래하면 같이 거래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그 거래를 기록을, 기록을 해주는 시스템이더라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Smart contract는 특정 조건이 부합이 되면 계약 내용이 저절로 이행되게 하는 디지털 계약 방식인데요. 예를 들면 내가 홀짝 게임을 해요. 그랬는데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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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돈을 주고받았는데 큰 돈을 걸었어요. 그랬는데 내가 맞췄어. 상대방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계약을 이행 안 할 수 있어요. 나 돈 못 줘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smart contract을 이용을 하면 미리 자, 홀이 나오면 내가 돈 받고 짝이 나오면 제가 돈 받는 거야 라고 해놓고 홀이 나오면 내가 무조건 돈을 받는 거예요. 저쪽에서 계약을 이행을 안 할 수 없게 만들어 놓는 걸 스마트 계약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스마트 계약은 중간에 누가 심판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현실 세계에서 둘이 홀짝을 하다 보면 큰 돈을 내가 받아야 될 때 갑자기 저쪽에서 나 안 줄 거야 그랬을 때 누군가가 중간에서 중재해 줘야 되잖아요. 그런 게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스마트 계약이라고 부릅니다. NFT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 계약을 활용해서 자산의 정보를 블록체인 기반 코인에 저장을 하는 형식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블록체인이 가진 모든 특성을 이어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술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NFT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파일이 있습니다. 일 번 digitize라고 해놨어요. 파일이나 제목이나 설명 같은 거를 확인을 하고 데이터를 디지털화. 이게 그림이면 그림에 사진을 찍어서 올린다거나 그림을 스캔을 한다거나 뭐 그런 방식이 되겠죠. 해서 디지털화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면은 그 데이터를 어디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외부 서버에다 많이 저장을 하죠. 그래서 그 외부 서버에다 저장을 해놓습니다. 그럼 그 저장하는 주소가 있잖아요. 그 주소랑 이 데이터의 정보들을 스마트 계약을 가지고 있는 코인 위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이게 블록체인 기반 코인이 되겠죠. 그래서 거기다 저장을 해요. 그리고 나면 그 스마트 계약이 NFT 데이터를 포함한 거래, 거래, 거래 수행 내역을 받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일반 코인이랑 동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보면은 내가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을 누군가가 채굴해 줘야 되잖아요. 즉 내가 이더리움 코인을 이쪽 지갑에서 저쪽 지갑으로 보내게 되면 누군가는 그거를 채굴을 해서 거래를 기록해주는 방식이 동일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NFT는 코인 기술 그 자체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사 번과 오 번, 요 프로세스에서 사 번과 오 번은 일반 코인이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일, 이, 삼 번이 이제 NFT의 특이사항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볼 게 필요합니다. 이제 뭐냐면 어, 이더리움 같은 거 거래해 보신 분들 여기 많으실 거예요. 이더리움 일 번하고 이더리움 이 번하고 이더리움 삼 번이 존재하나요? 아니에요. 이더리움 열 개면 그냥 똑같은 코인 열 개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이알씨 이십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즉 이알씨 이십 기술은 이더리움 기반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인데요. 이 그냥 여러 가지 토큰들, 똑같은 여러 가지 토큰들을 한꺼번에 발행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NFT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산들은 다 다르잖아요, 각기. 이 코인들이 다 다르게 있어야 사실 천경자 작가의 작품도 걸고, 뭐 피카소 작품의 작품, 피카소 작가의 작품도 걸고, 뭐 호크니의 작품도 걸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각각의 코인들을 다 다르게 나눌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알씨 칠이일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알씨 칠이일 기술은 기존 토큰과 구별되게 NFT 기준을 도입을 해서 개별 코인은 각각 구별되는 특성을 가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나간 게 이알씨 일일오오인데요. 그룹핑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쓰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알씨 일일오오는. 근데 이알씨 일일오오 기술은 그룹핑을 가능하게 해서 일 번 코인이 네 개가 있고 이 번 코인이 세 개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주는 거예요. 즉 천경자 작품들이 이만큼 있습니다. 뭐 아니면은 호크니 작품들이 이만큼 있습니다. 라고 나눌 수 있게 해놨는데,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그 NFT는 이알씨 칠이일 기술 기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자, 이 슬라이드를 자세히 설명은 안 하겠지만 이제는 아시겠지만 NFT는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그대로 블록체인에서 파생된 거기 때문에 블록체인이 갖는 뭐 검증 가능성이라든지 변조 방지라든지 실행 투명성이라든지 거래, 거래 가능성과 같은 모든 특성을 이어받았습니다.
자, 이만큼 설명했으면 도대체 NFT를 어디다 쓰는 물건인가? 디지털의 세계에서 쓰는 물건입니다. NFT는 뭔가요? 어, 이건 디지털 등기예요. 그러면 NFT는 어떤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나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코인입니다. 까지 얘기를 했으면 이제는 경제적 관점에서 NFT를 이해할 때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NFT의 가치는 그러면 어디서 오길래 사람들이 이 난리를 치는 걸까? 라는 의문을 갖게 되겠죠. 제가 경제학자예요. 드디어 경제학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참 사회과학이라는 게 그래요. 사회과학이 어, 이 모든 사회적인 인프라를 기반으로 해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맨 뒤에 나오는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야 경제적인 관점에서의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경제학에서 이야기를 할 때 자산의 가치는 희소성 또는 효율성, 효용성에서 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즉, 이 물건을 얼마나 내가 잘 쓸 수 있는지에서 가치가 오거나, 아니면 이 물건이 얼마나 부족한데 원하는 사람은 많지만 얼마나 공급이 안 돼서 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원하느냐가 희소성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희소성과 효용성에서 우리는 가치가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면은 NFT는 희소한가? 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볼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희소하기 때문에 비싸요. 물은 우리가 먹기 때문에 가치가 있죠. 물과 다이아몬드가 어느 게 더 비싸요? 당연히 다이아몬드가 비쌉니다. 왜? 희소성이 먼저거든요. 이게 아담 스미스가 한 얘기예요. 천육백 년대에 한 얘기입니다. 천칠백 년대인가. 그 굉장히 옛날에 한 얘기인데요. NFT의 희소성을 보려면 당연히 NFT가 기반으로 하는 뭐 예술작품이나 그 자산을 봐야겠죠. 예술작품으로 일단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예술작품의 가치는 맞아요. 희소함에서 오죠. 왜냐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NFT는 희소한가? 하면은 우리가 첫 슬라이드, 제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건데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첫 슬라이드에서 봤어요. 맨 앞에 그라임스 얘기할 때 본 게 작품 하나가 하나의 NFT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희소하다라고 얘기하기는 애매합니다. 거기다가 누구나 감상이 가능해요. 희소성은 생산된 재화가 그 재화를 소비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없을 때 나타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따지면은 복사할 수 있는 물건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지니까 일단 희소성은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내재적 가치에서 그 가치가 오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왜냐면 분명히 가치, 가치는 존재하잖아요. 사람들이 돈을 주고 팔기 때문에. 그래서 기존 예술산업에서 인정받지 못하던 작가들에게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이 NFT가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즉 여러, 여러 사람들한테 아직 이제 기존 시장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작가들한테 형평성 있는 공정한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주장을 해요. 생각을 해보세요. 기존 작, 기존에 인정받지 못하던 작가들의 작품 가치가 굉장히 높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시, 기존의 시장이 모를 수도 있죠. 하지만 기존에 있는 시장, 시, 기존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그들 전문가예요. 이, 이 산업에서 이십 년, 삼십 년씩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거든요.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무슨 사람, 무슨 소리냐면 확률적으로 봤을 때 기존에 인정받지 못하던 작가들의 작품의 가치가 기존에 인정받던 작가들의 작품의 가치보다 매우 높을 확률은 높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런 사람들이 존재는 하겠죠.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면은 당연히 기존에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기존에 인정받던 사람들의 작품보다 가치가 낮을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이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내재적 가치라고 보기도 사실은 쉽진 않아요. 그래서 경제적인 관-, 경제학의 관점에서 봤을 때 NFT 시장의 가치를 설명하는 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과연 NFT의 가치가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탈중앙화와 공정한 사회, 즉 사회적 가치로부터 오느냐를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경제적 가치에서 NFT의 가치가 파생되지 않는다는 거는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은 탈중앙화된 공정한 사회라는 이념적 가치가 존재를 하느냐를 봐야 되는 건데, NFT의 가치는 탈중앙화된 평등하고 공정하고 형평성 있는 토큰 이코노미에 있다라는 말을 종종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인터넷에서. 재밌는 거는 다수의 이제 외국에 있는 이 통신들의 이야기를 따르면 NFT 시장은 이미 몇몇 작가들이 독점하고 있다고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엘레나 에징턴이라고 이제 이, 이 작가는 여자, 여성 작가인데요. NFT로 굉장히 큰 돈을 벌었거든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NFT 시장을 남성들이 지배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가 되잖아요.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많은 비싼, 비싸게 팔린 NFT 작품들은 누가 사가고 있냐면 NFT 펀드들이 사가고 있고요. 결국에 이들은 NFT 펀드를 운용하는 사람들이 아는 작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무슨 소리냐면 가상자산 산업과 관련된 몇몇 작가들만 접근이 가능한 게 국내의 상황이기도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진정한 의미에서 이 시장이 공정하고 형평성이 있는 시장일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거죠. 그래서 희소성은 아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 NFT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NFT라는 물건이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내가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지? 라는 이제 의문이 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제학에서 재화를 나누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가져왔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재화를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눕니다. 배제성과 경합성으로 나눠요. 배제성은 특정 자산의 권리를 가진 누군가가 그 재화의 소비를 막을 수 있는 성질을 얘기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내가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럼 그 키가 나한테 있죠. 그러면 그 자동차는 나밖에 운전 못해요. 즉 내가 그 자동차를 구매를 했으면 다른 사람이 그거를 이용, 이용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 권리가 배제성입니다. 경합성은 내가 이 재화를 소비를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 재화를 소비하는데 제약이 생깁니다. 무슨 소리냐면 내가 콘프레이크를 먹었어요. 콘프레이크를 사서 먹었으면 그 콘프레이크를 다른 사람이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게 경합성이에요.
배제성과 경합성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재화를 나누는 가장 기본적인 기준이 되고요. 예술품의 경우에는 배제성이 있어요. 뭐냐면 내가 이 물건을 샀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뭉크의 절규를 내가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 재화를 구매하는 순간 딴 사람이 못 보게 막을 수 있는 거예요. 내 창고에다 넣어놓으면 되잖아요. 내 갤러리에다 넣어놓고 아무한테도 공개를 안 해버리면 나는 그 물건을 소, 소유하고 다른 사람이 소비할 수 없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예술품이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예술품은 배제성이 존재를 해요. 근데 경합성은 없어요. 왜냐면 내가 그 절규라는 작품을 한번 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가 보니까는 예술품은 배제성은 존재하나 비경합적인 재화다라고 해서 우리는 그거를 클럽제라고 부릅니다. 대부분의 뭐 컨텐츠들이 이래요. 방송도 그렇고 예술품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는 클럽제라고 부르는데요. 클럽제의 특성은 소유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무한히 소비는 되는 거죠. 근데 그 소비를 소유자가 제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제 NFT를 보겠습니다. NFT를 보면 내가 NFT로 작품을 샀어요. 아니면 NFT, 엔에프티에 저장되어 있는 특정 자산을 샀어요. 그러면은 경합성은 없어요, 분명히. 그렇죠. 경합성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거를 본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또 못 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경합성이 없는 건 맞아요. 근데 배제성이 있느냐에 대해서 조금 애매해지는 게, 내가 그거를 가지고 있다고 딴 사람이 못 보게 하냐? 어, 우리 그라임스의 작품을 열 명이 보유하고 있는데 우린 그라임스의 작품을 봤잖아요. 왜냐하면 디지털이 원본이다 보니까 그 디지털 원본을 우린 본 거예요. 즉, 자신이 소유하고 있다고 그 재화를 딴 사람이 소비하지 못하게 막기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고 아예 못 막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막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 배제성이 완전히 존재는 안 하고 반만 존재합니다. 엔에프티는. 이게 되게 큰 차이거든요. 예술품과 NFT의 차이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희소성이 적은 절반의 클럽제라는 말을 엔에프티에다 붙입니다. 이제 경제학자들이 NFT를 보는 시각이에요, 이게. 그래서 희소성이 적은 절반의 클럽제라고 이제 우리는 얘기를 하거든요. 즉 많이 희소하진 않아요. 희소하긴 희소한데 많이 희소하진 않고, 그리고 클럽제이긴 클럽제인데 배제성이 애매한 절반의 클럽제. 그럼 이게 어디에 속하냐면 여기 보시듯이 클럽제와 공공재 사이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NFT가. 이게 되게 큰 부분이에요. 근데 공공재 같은 경우에는 외부 효과가 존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많은 논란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NFT의 기술적 측면, 거래시장, NFT의 가치와 의미를 이제 오늘 좀 알아봤는데요. NFT는 블록체인 기술의 진화를 통해서 발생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기술이 중요합니다.
사회적 현상이나 기술이 중요하고요. 원본성이 필요한 디지털 예술 산업에 유효합니다. 컨텐츠 산업 자체에는 굉장히 유효하고 NFT는 예술 산업과 금융 산업이 디지털 세계에서 만나는 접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NFT가 결국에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이 강의를 보고 계신 분들도 사실 NFT의 기본 이해하는 거 좋아, 그래, 오케이. 근데 그래서 내가 이걸로 어떻게 돈 벌어가 사실 궁금하시죠? 그게 이제 사실 NFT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하는 방법들이 굉장히 여기저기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모아 모아서 이제 제 의견을 조금 덧붙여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요. 그리고 또 NFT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예술산업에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NFT는 디지털 세계에서 예술과 금융의 접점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예술이라는 게 좀 포괄적인 문화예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우리가 생각하는 피카소의 작품이라기보다는 문화예술 산업 전체, 전반적인 컨텐츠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는 이런 컨텐츠와 금융의 이 접점에 NFT가 분명히 존재를 해요. 왜냐하면 그 컨텐츠를 주고받고 사고팔고 해서 돈을 벌겠다라는 게 결국 NFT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는 당연히 여기에 엮이는 이야기가 컨텐츠 시장과 투자, 그리고 아트 파이낸스가 엮일 수밖에 없어서 아트 파이낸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아트뱅킹이나 예술품 담보대출, 아트펀드, 이십 세기 후반 예술시장이 주는 교훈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한 게 결국에는 NFT 살 때 대부분 어떻게 사는지 아세요? 내가 이 물건 살, 사는데 이 물건을 담보로 대출을 받습니다. 파는 주체한테 대출을 받아요. 이거 뭐랑 똑같냐면 옥션사에서 물건을 낙찰을 받아요. 그러면은 대부분의 경우 그 돈을 다 내는 게 아니라요. 내가 돈의 그, 그 낙찰받은 가격의 일부 한 삼십 퍼센트만 내고 나머지를 옥션사에서 대출을 받습니다. 그 대출을 왜 어떻게 받냐면은 이 내가 지금 낙찰받은 물건을 담보로 받는 거예요. 그러, 그러다가 보니까 당연히 파이낸싱이 굉장히 중요해지고요. NFT를 살 때도 마찬가지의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풀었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NFT의 한계가 분명히 존재를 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중앙에서 누군가가 신뢰성을 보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블록체인으로 그 신뢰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풀어야 할 과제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NFT의 산업이라든지 배경이라든지 맥락이라든지 경제적 관점이라든지에 대해서 이 좀 포괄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각을 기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